그 이, 일요일 특집 부산. 예, 다 해놨어, 다 해놨어. 예, 초고배당이야, 초고배당. 예, 미리 미리 잡아 이거. 예, 부산 일경주 오한마야, 오한마. 그 십, 십일. 십, 십일. 부산 이경은 자제, 자제. 부산 삼경주 천국, 천국. 밀어붙여, 밀어붙여. 그리고 부산 사경주 오한마. 미리 정답지를 다 해놨습니다. 부산 오경주 천국. 뭐 비가 올 것 같기도 한데 아유 이제 밀어붙여. 이제. 그래서 제목이 뭐냐면은 밑에 있는 건 다 써놓은 거예요. 예. 이런 마필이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마필이죠. 애상가라든가 그냥 써, 썬다고 썰어버려 그냥. 써는 표시해주래요. 어, 썰어 그냥. 오려 오려. 그냥 썰어버려 시원하게. 두려움에 떨지 말고 다 썰어. 아이. 썰어 썰어. 오려 오려. 어. 다 썰어버려. 시원하게 썰어. 써니까 뭐 갖고 없지? 응, 응. <clears throat> 그 제목이 뭐냐? 이 부산 충무곡 일 점 이 버전 용감해야 됩니다. 이? 예, 돈이 없어서 못 갔다. 아, 걔 지랄 떨지 말고 씨발아. 뭐 돈이 없어서 못 가. 아, 맞냐고? 나 맞아. 맞죠? 음, 우주 브이아이. 나 우주 브이아이. 맞죠? 편하게 그냥 아날로그식으로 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 쫄간들은 지점 가서 해. 그 백 원, 천 원 괜찮아. 안 받다 초고배당 중무곡으로 한번 가보는 것이요. 도륙 내버려. 참수시켜버려. 그 후달리면 보경 가. 그 일요 제목이 뭐야? 쫄간은 가라. 그 쫄간들이 그 말이야 그 배당판에 그 보고 쫄아가지고 말이야. 이 초고배당 아니야 중무곡은. 일 번, 이 번, 삼 번 거의 안 가잖아 지금. 일 번, 이 번, 삼 번 간 게 유일하게 부산 이경주야. 일 번이 있어서 일 번 잘 가고 싶지 않은데 이게 높게 가. 그래서 그냥 자제한 거예요. 사실은 팔육 한 방 이러고 싶어. 이것도. 이것도 사실은 말이야. 팔육 한 방! 이러고 싶어. 근데 돈 걸렸는데 그럴 수 없으니까. 그리고 아, 이거 참 이게 찌질이 찐따 새끼들 말이야 이거. 이거 어디야 이거, 이거 게리아 레이스 이거. 이거 무슨 대도 않는 새끼. 아니 그거 하지 마라 니들. 내가 뭐 약 파는 사람도 아니고 말이야. 이 게리아 레이스.
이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. 이거 묵언수행인가. 야 이 새끼야 이런 짓 하지 마 임마. 우주야 이런 거 하지 마라 이, 이 개 씨발 새끼야. 이게 막 니가 어른 막 언급질하냐. 왜 함부로 니가 언급질을 해. 그 주, 뭐 그것도 좋은 내용도 아니고 니 관계. 이거 임마 명예훼손이야 임마. 남의 이거 아이디 도용하지 말어. 그 뭐 누구누구 보거라. 그 개비애들이 하는 짓 아니야. 못 배워가지고. 그리고 나는 임마 얼굴이 공개돼 있잖아 임마. 그 내가 너 널 아냐 이 씨발아. 나 얼굴이 공개돼 있잖아. 넌 공개 안 돼 있고 찌질한 새끼야. 이런 짓 하지 말어. 깐죽깐죽거려. 그 기수가 코차 조절할 수 있다 없다. 그러니까 조절할 수 있다는 거냐 네 생각은? 에휴 찌질아. 그럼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이 씨발아. 귀신이 있다 없다. 있다고 한 사람이 증명을 해야지 막 없다고 한 사람이 증명을 하냐? 막 귀신이 있다며? 그럼 귀신이 있다고 한 사람이 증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오. 없다고 한 사람이 증명을 해. 너 고졸이냐? 중졸이냐? 병신 이게 쫄간 새끼 뭘 알지도 못하는 새끼가. 너 님 하시길 니가 그러네 님 하시길 이 새끼지 뭐. 에마 귀신 있다고 증명하고 그리고 덩 그 하고 싶으면 말이야 알려드릴게. 백만 달러 받아. 요 이분 요 제임스 랜디라는 분이요. 지금 할아버지요. 이분이 그 한 유명한 목록이 있어요. 증명할 수 없는 힘을 믿어서는 안 됩니다. 국가나 초자연적인 힘을 믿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행위자 사이비입니다. 이분이 다 썰어. 이분한테 증명해. 백만 달러 받아. 어, 이분한테 네가 말하는 그 코차로 조절할 수 있다는 기수 이분은 또 관대하셔. 다섯 번 중에 세 번 성공하면은 백만 달러 줘. 두 번 실패해도 돼. 어, 이분은 그, 그런 분이야. 다섯 번 중에 세 번 코차로 치면은 이분이 백만 달러 줄 거요. 어, 그, 네가 입증하라고 임마. 고졸이냐? 중졸이냐? 피웅신. 아, 귀신이 막 있다고 한 사람이 증명을 해야지 막. 귀신이 없다고 한 사람이 증명을 하냐? 아, 진짜 뭐, 뭐 말귀를 못 알아들어 병신이. 쫄간 새끼. 자, 이제 계속 봅니다. 자, 충무곡 일 점 이 버전 용감해야 됩니다. 부산 일 경주 오한마, 부산 이 경주. 뭐 비가 오면은 이제 개 좆대 버리는 거죠. 부산 삼 경주, 부산 사 경주, 부산 오 경주, 부산 육 경주 이렇게 됩니다. 이게 금요일날 이게 섭리가 와가지고 뭐 일 번, 이 번, 삼 번만 썰어버리니까 그냥 먹는 분위기도구만. 아, 썰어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 좋은 기회 아니오. 좋죠 뭐 그런 기회는. 자, 특집 부산편만 합니다. 서울은 네모곡 같은데 지금 서울 할 게 아닌 것 같아. 아, 얼마나 좋아. 다들 이 예상퀴님들 전문가님들이 일 번, 이 번, 삼 번 선입질, 댕질, 앞선질 요거에 시달리고 있잖아요 지금. 그때 우리는 그냥 높게 높게 높은 번호 가봐. 어? 주로 파악해가지고 다 지금 부산 일경주 번호가 몇 번이야? 십 번 주방, 부산 이경 하치방, 부산 육경 욕구방, 주니치방, 부산 사경 하치방 큐방, 부산 오경 큐방 주니방, 부산 육경 주니방 주방. 엄청 높잖아 지금. 눈치 깠지? 예상키나 전문가님들은 다 이거, 이거, 이거 한다고. 이거 앞선질 댕질 얼마나 고마워. 찬스지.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얼마나 고맙냐고. 이렇게 가주라고. 자, 이상 우주고, 그 저한테 할 말이 있거나 그 귀신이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요, 귀신이 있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증명하라고. 뭔 소리 하고 있어 맨날. 그 이지랄 좀 하지 말고. 뭐 어그로 끄는 것도 아니고 못 배워가지고 고졸 중졸들이 말이야. 님 아시길 되게 그러네. 뭐 하는 새끼야 이거. 주접 떨지 말고. 자, 이상 우주였습니다.